막 신차를 출고하면 매일 차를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하지만 깨끗하던 차는 도로의 먼지들로 금세 더러워지고 세차할 시기가 다가오는데요. 자동 세차는 스크래치가 많이 생긴다는 말에 셀프 세차를 시작해보려고 하지만 고민이 밀려옵니다. 세차장에 가면 뭐부터 해야 하지? 세차장 이용은 어떻게 하는 거지? 세차용품은 뭘 준비해야 하지? 이런 걱정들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신차 출고 후 처음 셀프 세차를 시작하는 초보자분들을 위해 세차 순서와 방법에 대해 차근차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하고 자신감을 갖고 세차를 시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세차장에 입장하면 가장 먼저 주차를 합니다. 세차장은 고압수를 사용할 수 있는 세차 부스, 물기를 제거하거나 실내 세차를 하는 드라잉 공간으로 나눠지는데요. 첫 번째, 세차 부스가 비어서 널널하다. 그렇다면 세차 부스에 주차를 하시고요. 두 번째, 세차 부스를 이용하는 사람이 많거나 자리가 없다. 그렇다면 드라잉 존에 주차를 해주세요. 세 번째, 사람이 많아서 차들이 입구부터 대기하고 있다. 이런 경우는 관리자분 안내에 따라서 대기 후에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세차장 시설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전용 카드 발급이 필요합니다. 최초 카드 발급 이후에는 버스카드처럼 잔액을 충전해서 사용하면 되는데요. 보통 사무실 옆에 자동카드 발급기가 있습니다. 관리자분이 계실 때는 카드 결제도 가능하겠지만 저와 같이 심야에 방문하시는 분들은 꼭 현금을 준비해 주세요. 카드 발급기에 현금 만 원을 넣으면 금액이 충전된 카드가 발급됩니다. 카드 발급 이후에는 금액을 추가로 충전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첫 세차라면 보유 잔액을 이만 원 정도 충전 후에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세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지금부터 영상에서 사용하는 세차용품 정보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요. 중간중간 따로 기록하거나 제품 찾아보지 마시고 일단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면서 전반적인 흐름을 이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는 pre-wash입니다. 세차 프로세스에서 가장 중요한 단계가 이 pre-wash인데요. 차는 항상 외부에 있기 때문에 흙과 모래, 먼지부터 시작해서 금속과 같은 무기물까지 각종 오염물이 달라붙어 있습니다. Pre-wash를 하지 않고 바로 워시 미트로 차를 닦게 되면 워시 미트와 도장면 사이의 오염물들이 같이 마찰하면서 스크래치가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편한 자동 세차 놔두고 셀프 세차를 하는 의미가 없어지겠죠. 그래서 pre-wash는 차를 닦기 전에 최대한 많은 오염물을 안전하게 제거해서 스크래치 없이 세차하기 위한 필수 단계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먼저 고압수를 사용해서 pre-wash를 해보겠습니다. 고압수는 물로 헹구는 역할도 하지만 높은 수압으로 오염물을 날리는 역할도 합니다.
세차부스 안에 있는 고압수건을 먼저 잡아주세요. 고압수 호스는 이렇게 천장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로 회전이 되기 때문에 자유롭게 이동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주의할 점은 이 호스가 차체에 닿게 되면 이 역시 도장면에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호스를 이렇게 허리 뒤로 감고 한 손에는 호스를 잡아서 차체에 닿지 않게 주의하고 한쪽으로는 고압건을 사용하는 겁니다. 이렇게 준비가 되었다면 고압수 사용요금을 결제해야 하는데요. 이때 아까 우리가 발급받은 카드를 사용하면 됩니다. 보통 기본요금이 삼천 원이고 사용시간은 삼 분이 주어집니다. 카드를 터치기에 한번 터치하면 천 원씩 결제가 되고요. 기본요금이 삼천 원이기 때문에 고압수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최소 삼 회를 터치해서 결제해야 합니다. 결제 후에는 예비 세척이나 맑은 물 버튼을 눌러주면 고압수가 분사되기 시작합니다. 트리거를 당기면 더 강하게 물이 분사되고요. 수압이 강하기 때문에 근거리에서 맞으면 살이 찢어질 정도니까 항상 주의해주세요. 고압수는 이렇게 흩날리면서 사용하면 세정 효과가 떨어집니다. 고압건 트리거를 당긴 상태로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거리에서 수압으로 오염물을 쓸어내린다는 느낌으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이용 시간이 끝나면 고압수 분사가 자동으로 종료됩니다. 다시 원래 자리로 고압건을 거치해주세요. 이렇게 고압수만 사용해도 굉장히 많은 오염물이 제거되는데요. 하지만 특정 오염들은 고압수만으로는 제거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차량용 세정제를 사용하는데요. 보통 프리워시제라고 많이 부르죠. 프리워시제를 사용하는 방법은 세정제 원액을 물과 함께 일정 비율로 희석해서 압축 분무기로 분사하는 방법과 폼랜스라는 장비를 사용해서 눈처럼 스노우폼 형태로 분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초보자인 여러분들이 원액을 물과 일정 비율로 희석하고 압축 분무기나 폼랜스를 따로 구입하는 게 쉽지 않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이미 희석비가 맞춰져 있는 다이렉트 프리워시제와 세차장 스노우폼을 같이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이 다이렉트 프리워시제는 약한 알칼리 제품이라 세차장 스노우폼보다는 세정력이 좀 더 강한 편입니다. 그래서 먼저 이 다이렉트 프리워시제를 차체의 오염이 심한 부위에 분사해주세요. 차량 전면부, 하부, 그리고 특정 오염, 새똥이나 벌레 자국 같은 곳에 집중해서 뿌려주시면 됩니다. 이 분 경과 후에는 세차 부스 안에 있는 스노우폼으로 차 전체를 덮어주세요. 고압수와 마찬가지로 기본요금 삼천 원 이상을 결제해야 사용할 수 있고요. 스노우폼은 고압수보다 사용시간이 빨리 끝나니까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사천 원 정도 결제하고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미 스노우폼을 뿌려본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기본 요금만으로도 잘 뿌리실 수 있을 겁니다. 또 트리거를 당기지 않으면 스노우폼이 제대로 나오지 않으니까요. 트리거를 꼭 당기고 사용하시고요. 앞쪽 분사구를 좌우로 돌리면 분사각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스노우폼을 모두 뿌렸다면 이대로 오 분 정도 오염물이 잘 불도록 기다려줍니다. 오 분 경과 후에는 고압수로 깨끗하게 헹궈주세요. 이렇게 고압수로 세정제를 깨끗하게 씻어내면 프리워시가 끝납니다. 프리워시로 제거되지 않은 오염물들은 이제 물리적으로 닦아내야 합니다. 이때 꼭 필요한 세차용품 네 가지가 있는데요. 버킷, 그릿가드, 워시미트, 카샴푸입니다. 버킷은 말 그대로 물통이고요. 보편적으로 용량은 십팔 리터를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개수대에서 깨끗한 물을 십팔 리터 정도 받겠습니다. 이제 여기에 카샴푸를 희석해 볼 건데요. 카샴푸의 역할은 세정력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윤활력입니다. 이 윤활력 덕분에 워시미트를 사용할 때 부드럽게 오염물을 제거할 수 있고 스크래치 발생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제품은 희석비가 일 대 사백이라서 카샴푸를 사십오 밀리리터 정도 넣겠습니다. 카샴푸마다 희석비가 다르니까 가지고 계신 제품 희석비 참고해주세요. 여기서 윤활력이나 세정력이 부족하다고 느껴진다면 카샴푸를 더 넣어서 사용하시면 돼요. 권장량보다 적게 넣으면 문제가 되지만 많이 넣는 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개인 취향에 따라 알맞게 사용하세요. 그릿가드는 생김새를 보면 빨래판 아래 날개가 붙어 있습니다. 이 빨래판은 워시미트를 세척하는 용도이고요. 이 날개는 워시미트를 빨았을 때 떨어진 오염물들이 버킷 바닥에 가라앉은 후에 위쪽으로 다시 떠오르지 못하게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릿가드로 이렇게 물을 저어서 카샴푸를 희석해주세요.
그리고 그립가드는 날개가 아래쪽을 향하게 버킷 안에 넣어줍니다. 다음은 워시미트를 착용해 주시고요. 착용한 워시미트를 카샴푸에 충분히 적셔줍니다. 그리고 루프부터 부드럽게 닦아주세요. 힘주지 않고 가볍게 닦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닦고 나면 우리 눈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워시미트에 오염물이 많이 붙어 있는데요. 이대로 계속 도장면을 닦다 보면 스크래치가 생기겠죠. 그래서 버킷 안의 그립가드에 워시미트를 문질러서 잘 빨아줍니다. 그리고 다시 사용합니다. 차량 상부보다 하부 쪽에 오염이 항상 심하기 때문에 상부 쪽을 먼저 세차하고 하부 쪽은 가장 마지막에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휠을 닦아볼 건데요. 휠은 열이 많은 곳이기 때문에 오염의 고착이 강한 편입니다. 그래서 별도의 휠 전용 세정제나 브러쉬를 사용해서 닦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초보자를 위한 영상이니까 휠미트만 사용해서 휠을 닦아보겠습니다. 휠미트는 착용하면 이렇게 집게처럼 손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워시미트보다는 손가락의 움직임이 좀 더 유연하기 때문에 틈새가 많고 좁은 곳을 닦기 용이합니다. 휠미트를 남은 카샴푸물에 충분히 적셔주시고요. 휠을 닦아줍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휠은 오염이 심하기 때문에 최대한 자주 세척해서 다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휠 세차까지 마쳤다면 고압수로 차량 전체를 깨끗하게 헹궈주세요. 마지막 헹굼 단계이니까 시간은 조금 더 여유롭게 가지고 꼼꼼하게 세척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이렇게 차량 문틈에도 고압수를 쏴주세요. 이렇게 하지 않으면 드라잉할 때 문을 열면 안쪽에 카샴푸물이 고여있는 걸 보시게 될 거예요. 고압수 세척을 모두 마쳤다면 이제 드라잉 존으로 차량을 옮겨주세요. 사용한 세차용품은 버킷 안에 임시로 모두 담아서 주차한 공간 옆에 잘 보관합니다.
이때 옆 사람에게 피해가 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물기를 제거하기 위해서 차량용 드라잉 타월을 사용할 겁니다. 여러분이 흔하게 보시던 이렇게 쓸어내리면서 물기를 제거하는 방법은 도장면에 코팅층이 없는 상태에서는 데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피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첫 세차에는 최대한 부드럽게 타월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좋은 드라잉 타월은 이렇게 접촉만 해도 물기를 다 흡수하기 때문에 조금 고가의 제품이더라도 좋은 제품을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 코팅입니다. 코팅은 작업성이 편리한 퀵 디테일러를 사용할 겁니다. 타월은 도포용, 버핑용 두 장을 사용할 거고요. 초보자분들은 타월을 이렇게 색으로 구분해서 사용하면 헷갈리지 않고 좋습니다. 도포용 타월에 퀵 디테일러를 분사해줍니다. 그리고 도장면에 골고루 도포해주세요. 도포 후에는 마른 깨끗한 타월로 다시 한번 닦아줍니다. 이렇게 하면 잔사 없이 깨끗하게 코팅할 수 있습니다. 세차를 모두 끝냈습니다. 먼저 드라잉 타월은 깨끗한 물기만 제거했기 때문에 저는 이, 삼 회 정도 더 사용 후에 세탁할 겁니다. 이건 선택사항이긴 한데요. 드라잉 타월은 세탁하면 할수록 물기 흡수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오염되지 않았다면 햇볕을 피해서 건조 후에 다시 사용하는 게 가장 좋고요. 세탁을 해야 한다면 물로만 가볍게 빨거나 물세탁 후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버킷과 그립가드를 먼저 깨끗하게 헹궈주세요.
케미컬도 밀폐된 상태에서 한 번씩 헹궈주셔도 되고요. 워시미트와 휠미트도 가볍게 빨래를 해줍니다. 워시미트 같은 경우는 오염이 심하지 않기 때문에 카샴푸만 잘 헹궈주시면 되고요. 휠미트만 조금 신경 써서 빨아주시면 됩니다. 버핑 타월은 유분이 있기 때문에 별도로 세탁해 주시고요. 그리고 모든 타월은 섬유유연제 사용은 피해주세요. 빨래 이후에는 탈수기를 이용해서 물기를 최대한 제거합니다. 모든 세차용품은 버킷 안에 담아서 집으로 가져가시고요. 세차용품은 트렁크 보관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집에 잘 두셨다가 다음번 세차 때 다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셀프 세차 순서와 방법에 대해 소개해봤습니다. 각 단계를 더 디테일하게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초보자분들은 첫 시작부터 그렇게 하기에는 체력적으로 너무 부담이 크기 때문에 꼭 필요한 최소한의 세차용품으로 한 시간 이내에 끝낼 수 있는 세차 방법을 구성해봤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사용한 제품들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놓겠습니다. 여기까지 봐도 세차에 대해 잘 모르겠다 라고 한다면 같은 제품 구입해서 영상 보고 따라 하시면 평균 이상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업로드할 예정이니까요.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꼭 구독해주세요. 오토라이프였습니다.